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요가 수련을 할 때 워밍업으로 정말 좋은 태양 경배 자세를 준비했어요. 자, 초보자분들도 따라 하실 수 있도록 동작을 천천히 진행할게요. 두 발을 매트 앞으로 가져옵니다. 다리는 평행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요. 어깨를 한번 끌어서 내려주세요. 꼬리뼈는 살짝 안으로 말아놓고 양팔은 옆구리 옆에 자연스럽게 내려놓습니다. 어깨는 말리지 않도록 펴주세요. 명치는 살짝 끌어당깁니다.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양손 가슴 앞에서 합장. 마시는 숨에 양팔로 원을 그려서 날개뼈를 쭉 끌어모아 머리 위에 합장. 내쉬는 숨에 상체 깊숙이 내려오세요. 무릎을 살짝 굽혀도 좋습니다. 배랑 허벅지를 가까이 가져오세요. 마시는 숨에 상체를 살짝 일으켜 척추를 길게 늘려주세요. 내쉬는 숨에 다시 한번 상체를 깊숙이 숙일 건데요. 배랑 허벅지 가깝게 가져오세요. 마시는 숨에 양팔 머리 위로 크게 원을 그리며 들어올리고요. 손바닥 맞댑니다. 시선 손끝 바라봅니다. 내쉬는 숨 양손 가슴 앞에서 합장. 마시는 숨 양팔 원을 크게 그리며 머리 위에서 합장. 내쉬는 숨에 상체를 깊숙이 숙여주세요. 배랑 허벅지 가깝게. 발가락에 힘을 주셔야 돼요. 다리 앞쪽을 액티브하게 만들어주세요. 마시는 숨에 척추를 길게 늘리며 상체를 살짝 일으키고 내쉬는 숨에 다시 한번 상체 깊숙이 숙여주세요. 양손 바닥에 대고 오른발 매트 뒤로, 왼발도 매트 뒤로. 마시는 숨에 어깨와 손목 일직선 플랭크 자세. 내쉬는 숨에 무릎과 가슴, 턱을 바닥으로 가져옵니다. 자, 발등 바닥으로 내려놓고 상체를 들어 올려서 손바닥을 바닥에서 한번 떼볼게요. 날개뼈를 쭉 끌어 모아주세요. 허리에 힘으로 들어 올리세요. 엉덩이 조이고 내쉬는 숨에 down dog. 꼬리뼈를 천장으로 쭉 밀어주세요. 다리 뒤쪽이 타이트한 분들은 무릎을 살짝 굽혀주세요. 척추를 펴는데 일 차 목표를 두세요. 그리고 내 척추가 일자로 펴지면 그 다음부터는 발 뒤꿈치를 바닥으로 내리는 연습을 하시면 좋습니다. 자, 어깨가 너무 귀에 딱 붙지 않도록 어깨를 귀에서 멀리 보내주세요. 두 번 더 호흡할게요. 목구멍 뒤쪽으로 호흡을 불어넣으세요. 시선은 허벅지 앞쪽을 바라보셔도 좋고 배꼽을 바라보셔도 좋습니다. 마시는 숨에 오른발을 양손 사이 매트 앞으로 가져오세요.
자, 오른 무릎을 펴고 왼 무릎을 굽힐 거예요. 정강이를 쭉 늘릴 거예요. 왼발 매트 앞으로 가져오세요. 내쉬는 숨에 상체 깊숙이 내려와서 배와 허벅지 가깝게 가져옵니다. 마시는 숨에 양팔로 원을 크게 그리며 머리 위에 합장. 내쉬는 숨에 양손 가슴 앞에서 합장. 동작과 호흡을 연결시켜 보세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깊숙이 숙여주세요. 배랑 허벅지 가깝게. 마시는 숨 상체 일으켜 척추를 길게 늘리고 내쉬는 숨 다시 한번 배랑 허벅지 가깝게 가져오세요. 양손 바닥에 대고 왼발 매트 뒤로, 오른발도 매트 뒤로. 마시는 숨에 플랭크 자세, 어깨 손목 일직선. 내쉬는 숨에 무릎, 가슴, 턱을 바닥으로 가져오세요. 팔꿈치는 가슴 옆으로. 자, 발등 바닥으로 내려놓고 마시는 숨에 상체를 일으켜주세요. 날개뼈를 끌어모아 손바닥을 바닥에서 때도 똑같은지 한번 보세요. 내쉬는 숨에 down dog 자세. 계속 호흡합니다. 손가락 사이사이는 넓게 벌려주세요. 손가락 끝까지 바닥을 잡아내는 힘을 사용하셔야 돼요. 몇 번 더 호흡할게요. 자, 왼발을 매트 앞으로 가져옵니다. 왼무릎 펴고 오른발 매트 앞으로 가져오세요. 내쉬는 숨 배와 허벅지 가깝게 상체 깊숙이 숙여주세요. 마시는 숨에 양팔을 머리 위로 들어올려 합장. 내쉬는 숨 양손 가슴 앞에서 합장. 잠시 눈을 감고요. 몇 번의 호흡을 반복합니다. 몸이 더워지고 심장 박동수가 빨라지기 시작할 거예요.
천천히 두 눈을 뜨고요. 마시는 숨 양팔 머리 위로 크게 원을 그립니다. 손바닥 맞대고 시선 손끝. 내쉬는 숨에 상체 깊숙이 숙여주세요. 마시는 숨에 척추를 길게 늘리며 내쉬는 숨에 다시 한번 배랑 허벅지 가깝게 깊숙이 내려오세요. 마시는 숨에 오른발 매트 뒤로, 왼발도 매트 뒤로 마시고 플랭크. 내쉬는 숨에 팔을 굽혀서 상체 깊숙이 내려오세요. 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는 숨에 down dog. 그대로 호흡합니다. 꼬리뼈는 천장으로 더 높이 쭉 밀어주세요. 한 호흡만 더 쉴게요. 마시는 숨 오른발을 매트 앞으로 가져옵니다. 오른 무릎 펴고 왼 무릎을 접어주세요. 왼발 매트 앞으로 가져오세요. 내쉬는 숨에 상체 깊숙이 숙입니다. 마시는 숨 양팔로 원을 크게 그려서 머리 위에서 합장. 내쉬는 숨 양손 가슴 앞에서 합장. 마시고 양손 머리 위로 내쉬고 상체 깊숙이 숙여주세요. 배, 허벅지 가까이. 마시는 숨에 척추를 길게 늘리고 상체를 살짝 일으켜서 내쉬는 숨에 다시 한번 상체 깊숙이 숙여주세요. 왼발 매트 뒤로, 오른발 매트 뒤로 플랭크 자세, 내쉬는 숨에 팔을 굽혀서 내려오세요. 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는 숨에 down dog. 목구멍 뒤쪽으로 계속해서 호흡합니다.
한 호흡만 더. 자, 왼발을 매트 앞으로 가져옵니다. 왼무릎 펴고 오른발 매트 앞으로 가져오세요. 내쉬는 숨 배와 허벅지 가깝게 상체 깊숙이 숙여주세요. 마시는 숨 양팔로 원을 그려서 머리 위에 합장. 내쉬는 숨 양손 가슴 앞에서 합장. 잠시 눈을 감고요. 네, 호흡 소리에 집중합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두 눈을 뜨고요. 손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태양 경배 자세를 조금 더 느리게 천천히 진행했어요. 내 호흡에 맞춰서 마시는 숨, 내쉬는 숨, 호흡과 동작을 함께 움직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점 잊지 마시고요. 혹시 수련 중에 궁금한 내용이 있었으면 어, 코멘트 남겨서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